뮤지컬스타 시즌 오 라스트 스테이지. 어, 저번 주에 박금태 배우님이라고 또 이호광 선배님께서 소개를 해주셨습니다만, 제가 생각할 때는 이분이야말로 대한민국 뮤지컬 일 티어 그리고 대들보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 주도 박은태 선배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박은태입니다. 다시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일단은 저번 주에 먼저 모습을 보여주셨고 이번 주 불러주실 넘버를 먼저 소개해 주시죠.
네. 이번 주에 불러드릴 노래는 웃는 남자의 그 눈을 떠입니다.
은윈 플랜, 긍윈 플랜 뭐 여러 가지로 불리고 있고, 우리 박은태 선배님의 대표 넘버라고 또 할 수도 있는 넘버인데, 제가 사실 뮤지컬 스타 시즌 원에 보면 그 눈을 떠를 불렀습니다.
맞습니다. 너무 감명 깊게 잘 봤고요. 제가 그 영상을 보고 과연 곽필립 배우님만큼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사실 그 노래를 뮤지컬 스타에서 불러야 한다고 했을 때 조언을 구하기 위해서 전화번호를 제가 받아서 전화를 드렸는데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필립 군, 그 눈을 떠를 불러야 되는데 음성통화가 아니라 영상통화로 해서 그 눈을 얼만큼 크게 떴는지 보여줘야죠. 이런 얘기를.
네.
그래서 바로 영상통화를 걸어서 제, 선배님 이 정도 떴으면 불러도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하하, 그 정도면 됩니다.
맞습니다.
조언을 또 해주셨었습니다.
그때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밑바닥에서 온 느낌을 느껴야 된다고 해서 매일 아침마다 홈플러스 지하 삼 층까지 뛰어내려갔다 오라고, 저 밑바닥에서 왔습니다를 느껴야 된다고 해서 그런 훈련법들 뭐 이런 것들. 사실 제가 부른 그 눈을 떠 마지막에 닭 울음소리가
제가 그거를 듣고 너무 충격받았습니다. 과연 그 발성은 어떻게 하는 것인지에 대한 토론도 친구들끼리 많이 했고요. 굉장히 궁금합니다.
선배님께서 그 눈을 뜨는 방법을 여러 가지 알려주셨지만, 제가 생각할 때 그 눈을 뜨려면 새벽닭이 울어야 눈이 떠지지 않나, 저만의 해석이 좀 가미가 됐었는데, 선배님께서 또 해석한 그 눈을 떠 많은 분들께서 기대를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곽필립 후배님보다는 한참 못 미치겠지만 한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웃는 남자 많이 사랑해달라고 스포 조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 이천이십오 년에 새롭게 돌아오는 웃는 남자가 예술의 전당에서 다시 하게 되는데요. 그때 제가 이번에도 출연하게 됩니다. 많은 응원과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곽필립이 해석했던 그 눈을 떠, 많은 분들께서 이런 댓글을 달아주시겠죠. 짝퉁이 가고 진퉁 왔네, 여러 가지 댓글들이 예상이 됩니다만 드디어 그 노래를 들어볼 시간인 것 같습니다. 박수로 박은태, 은윈플랜의 그 눈을 떠 만나보시죠.
경은 어디서 오셨습니까?
저 밑바닥에서 왔습니다. 어? 어? 웅성웅성! 웅성웅성! 누가 제 얼굴을 이렇게 만들었는지 아십니까? 바로 여러분들 같은 귀족들의 짓입니다. 하지만 누가 절 구하고 살린지 아십니까? 바로 가난한 자들이었습니다. 경들, 부족함 없이 다 갖춘 분들, 경들, 나 여기 진실을 외칩니다. 간청드리고 연민에 어서와오. 늦기 전에 세상을 돌아봐. 경들, 돈 많고 많이 배우신 분들, 자 봐요. 하늘의 별이 두렵지 않나. 슬픔으로 가득 찬 거리 풍경, 굶주리는 또 다른 세상을. 그 눈을 떠 지옥 같은 저 밑바닥 인생들, 그들이 견뎌야 할, 치러내야 할 가혹한 대가. 그 눈을 떠 맘을 열고 증오와 절망 속에 희망까지 죽어가. 그 눈을 떠봐. 전 최고로 높은 귀족이 됐죠. 이 흉터는 사라지지 않지만 다 그렇죠. 완벽할 순 없어요. 고귀하신 여러분조차도 그 눈을 떠 지금이야 가진 것을 나눠봐. 자비를 베풀어줘. 더 늦으면 안 돼. 그 눈을 떠 마음을 열고 모두가 사람답게 살 수 있을 때까지 그 눈을 떠봐.
눈 속에서 길을 잃고 뼛속까지 얼어붙어 굶어 죽길 기다려 본 적 있는지요? 빵 한 조각, 석탄 조각 구걸하며 우는 기분 모를 거야. 그 눈을 뜨기 전에. 죽어가는 사람들 아픈 상처들을 외면했죠. 그 눈을 떠 지옥 같은 가난과 고난 속에 저 벽을 무너뜨려 참된 자유만 오직 정의만 살아 숨쉬게 거짓을 꿰뚫어봐. 이제는 그 눈을 떠 봐.